김남호 시인이자 평론가는 경남 하동에서 나고 자랐다. 경상대학교 수학교육과를 졸업하고 중고등학교 수학교사로 근무했다. 이천이 년 개간 현대시문학을 통해 평론가로, 이천오 년 개간 시작을 통해 시인으로 등단했다. 시집으로 링 위의 돼지, 고래의 편두통, 두근거리는 북쪽 등이 있고 평론집으로 불통으로 소통하기가 있으며 이천이십일 년 처음으로 디카시집 고단한 잠을 발간했다. 그는 형평지역문학상, 이병주 하동국제문학제, 디카시 공모에서 대상을 수상한 바 있다. 현재 고향에서 지역의 문인들과 더불어 문학활동을 하고 있으며 지역신문 하동 뉴스의 시평론을 게재하고 있다. 코로나 시대의 바깥 풍경이라는 주제로 발표한 세 작품인데 이 중에서 빈손이라는 작품이 작품상으로 선정되었다. 다음은 더 코리아에 게재된 디카시 작품상 빈손 작품과 기사 내용의 전문이다. 링 위의 돼지, 고래의 편두통, 두근거리는 북쪽의 대표적인 시집들이다. 그리고 그의 대표적인 평론집 불통으로 소통하기와 첫 디카시집 고단한 잠의 작품들이다. 그의 첫 디카시집인 고단한 잠에 나오는 디카시 작품 중 하나이다. 그는 교단 시인으로 유명한 김용택 시인과 나태주 시인의 뒤를 잇는 대표적인 교단 시인이고 하동의 지역 시인으로 작고한 남대호 시인, 그리고 정호승 시인의 뒤를 잇는 현 시대를 살아가는 대표적인 하동의 자랑스런 젊은 시인이자 평론가이다. 디카시에 관심이 많고 공부를 해보겠다는 분들께 그의 첫 디카시집인 고단한 잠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부담없이 재미있고 무릎을 탁 치는 영감을 얻을 수 있는 디카시의 길라잡이 교과서가 될 것입니다. 그의 작품들은 교보문고 등 인터넷 서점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천이십이 년 제십오 회 경남 고성 국제 디카시 페스티벌 제팔 회 디카시 작품상 시상식에서 그의 수상 소감을 들어보겠습니다.
중고등학교 수학교사 지난 삼십이 년 동안 중고등학교에서 수학을 가르쳤습니다. 왜 이런 이야기를 하냐면 이 디카시라고 하는 게 얼마나 경제적이고 가성비가 높은 장르인가를 증명해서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좀 전에 받은 상이 삼백만 원의 상금이 걸려있는 있습니다. 뒤에 저 수상작으로 나와 있는 빈손이라고 기억하시죠? 빈손이라고 하는 제목 두 글자까지 합쳐서 총 마흔다섯 글자입니다. 그래서 삼백만 원에다가 사십오를 나누면 육만 육천육백육십육 점 육육육 이렇게 나가는 무한 소수입니다. 아, 뭐 아마 정확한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글자 하나에 거의 육만 칠천 원 꼴 치었다는 얘기입니다. 이 정도만 되면 대단하지 않습니까? 시는 가난하다, 어렵다, 돈 안 된다. 여러분들은 지금 시가 돈이 되는 기적을 보고 계십니다.
이 시는 계간 디카시 지난 오모에 제가 원고 채택을 받았습니다. 코로나십구 시대의 바깥 풍경, 코로나십구 시대에 여러분들이 힘들어하고 있는 주변의 모습을 디카시로 담았으면 좋겠다 하는 주제로 세 편을 제출했습니다. 그 중에 한 편이 빈손인데요. 이 빈손이 제가 생각할 때는 가장 작품성이 떨어지는 시였습니다. 한편은 겨울왕국이라고 하는 시였습니다. 하동시장의 텅 빈 모습을 사진으로 담았습니다. 겨울왕국의 그 썰렁한 풍경, 을씨년스러운 풍경과 빗대어서 표현했던 시였습니다. 또 다른 시는 아주 절창입니다. 머나먼 고추라고 하는 시였습니다. 어느 절에 갔더니 남자 화장실 소변 변기에 옆에서 나란히 남자들 소변기가 일렬로 나열되어 있는데 코로나 시대라고 뛰어야 된다고 했어요. 한 칸 띄우고 한 칸 사용하게 칸을 질러놨어요. 그래서 그 장면을 사진을 찍어놨습니다. 머나먼 고추라고 하면 옆 사람의 고추가 그만큼 멀고 멀었다는 소리였어요. 그 훌륭한 작품이어서 세 번째가 빈손인데요. 이 빈손이 이렇게 돈이 될 줄 몰랐어요. 이렇게 부실하고 미흡한 작품에 상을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한국 디카시 연구소 측에 그리고 이상욱 대표님을 비롯한 같이 종사하시는 여러분들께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늘 디카시를 후원해 주시고 계신 고성군, 그리고 한국 디카시 여러분들 깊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예심과 결심에서 제 작품을 놓치지 않고 끝까지 뽑아주신 심사위원님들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와주신 선배, 후배분들 대단히 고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아까 축사를 해주신 그 평사리 제참판댁 그 박경리 문학관 최욱 관장님을 비롯한 하동문인협회 식구들 오늘의 영광을 돌립니다. 지금 저 사진도 평사리 최참판댁에 있는 읍내 주막, 장터주막입니다. 장터주막 풍경입니다. 가을에. 그래서 그런 여러분들의 많은 도움과 격려에 힘입어서 오늘의 영광이 저에게 주어졌습니다. 어쨌든 감사드리고 고맙게 생각합니다. 오늘 오신 여러분들 무더운 여름 건강하게 잘 보내시고 가정마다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